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핸드폰 케이스에서 카드를 쉽게 찾는 방법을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쓰는 핸드폰 케이스에 어떤 신용카드라든지 예, 교통카드가 있을 경우는 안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상당히 이 카드를 꺼내거나 찾는데 애를 먹는, 애를 먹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또 이 카드에 있는 카드가 케이스에 있는지 주머니에 있는지 찾을 때 애를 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 신용카드에다가 깨끗한 치실로 이렇게 묶어 놓게 되면은 묶어 놓게 되면은 이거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에 이렇게 넣었을 때 조금 깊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럴 경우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또 실이 있음으로써 음, 신용카드가 핸드폰 케이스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이 카드를 손으로 빼게 되면은 아주 요긴하게 편리하가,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요즘은 또 손거울, 손거울도 마찬가지로 이게 들어가면은 어디 있는지가 찾기 어려워요. 이럴 때 여기에 실이 있다면 이렇게 살살 당기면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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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오게 됩니다. 에, 나옴으로써 우리가 이거를 쉽게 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에, 그러나 에, 요거는 직불카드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에이티엠 기계에서 에, 돈을 찾을 경우는, 인출할 경우는 이게 기계 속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여기 제가 이제 이렇게 미리 한번 해봤습니다만은, 에, 실이 빨려 들어가서 게 되면 에이티엠 기계의 오작동을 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만들었다가 에, 실을 다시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또 요즘은 대부분 이렇게 이, 이, 에, 아이씨 카드를 이렇게 주유소에서 이렇게 끼, 예, 꽂는 거기 때문에, 에, 꽂을 때는 관계없습니다만은 이걸로 인해서 뭐 돈을 인출할 경우는 여기에 실이 있게 되면은 에이티엠 기계에서 오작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에, 이럴 때는 실을 제거하고, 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요거는, 에, 경기 사랑 카드인데요. 에, 여기 보-, 있는 것처럼, 에, 이걸 아마 잘라 보신 분은 알겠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선이 있는데, 에, 이 대각선 쪽, 이, 이 칩이 없는, 칩이 들어있지 않는, 에, 대각선 쪽, 에, 요, 요 위치나 요, 요 위치나 요 위치 쪽은 조금 이렇게, 에, 하나의 그, 이 구멍을 만들어줘도, 에, 카드라든지 또 인식하는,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에, 에, 구멍을 뚫는 방법을 제가 지금 시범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혼자 <laughs> 제가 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만드는, 예, 요령만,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예, 카타칼로 이렇게 너무, 너무 이쪽으로, 너무 이쪽으로 가도 안 되고요. 예, 요 끝, 예, 예, 끝에 또 넘어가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위치에서 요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요거 제가, 예, 한 손으로는 그 스마트폰을 들고 있고, 예, 한 손으로는, 예, 제가 그, 이걸, 이 칼날을 잡고 있기 때문에, 예, 어렵습니다만, 요걸 요렇게 돌려주면 구멍이 이제 뚫어질 거예요. 조금 파지고, 그럼 바로, 예, 이, 이걸 뒤집어 엎어서, 뒤집어 엎어서 여기에 이렇게 또 이렇게 생길 겁니다. 예, 그리고 그 위치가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예, 나타난 부분을, 예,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치실, 깨끗한, 예, 치실 중에서 깨끗한 치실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제가 끊어 놨습니다. 치실을 깨끗한 걸 이렇게 끊어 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아까 여기 뚫어 놓은 거 직불카드 이렇게 맞춰서, 에, 끼신 다음에, 이걸 거치대가 없어 가지고, 에, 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은 아주 유용하게 이, 이 핸드 스마트폰 케이스에서, 에, 카드를 찾는 수고를, 에, 덜 수가 있고, 에, 또 뭐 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따라서 이게 이 신, 이, 이 뭐 어떤 카드입니다만 신용카드가 그 주머니에 있는지 핸드폰 케이스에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에, 왕왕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에, 아, 여기 실이 이렇게 보이면은 아, 이 안에 아, 신용카드가 있구나 라고 해서 금세 에, 에, 찾아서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에, 그런 게 되, 되겠습니다. 에, 영상을 에, 봐줘서 에, 고맙습니다. 어떤 준비가 되는 대로 또 여러 가지 생활에 편리한 좋은 게 있으면 에, 열리도록, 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